사도신경 신앙 고백으로 12월 마지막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한 구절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신명기 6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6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이렇게 영상으로 우리가 설교를 예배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020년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어느 때나 비슷한 고백을 하겠지만 세월이 참 빠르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해는 정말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를 정도로 지나갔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변화가 참 많았고 우리의 일상의 많은 부분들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지났던 그런 순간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시간은 어느덧 흘러갔습니다.
어쩌면 똑같은 시간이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졌지만 어떤 사람들은 한 해를 보내면서 정말 성장했고 보람됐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도 있고, 반면에 어떤 분들은 그냥 시간만 보내거나 나름대로는 열심히 살았는데 이 여러 가지 부분에서 보람되지 못했거나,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신앙적인 부분에서 얼마나 성장했는가 하는 것들을 돌이켜볼 때 각자에게 다른 느낌으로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새해가 시작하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면서 시작하는데 어느덧 한 해가 다 지나갔습니다. 우리 곧 또 새해가 될 텐데 새해 복 많이 받고 2021년은 또 다른 한 해로, 더 보람된 한 해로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성경은 복에 대해서 참 많이 말합니다. 우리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 이렇게 하는 것처럼 성경은 복에 대해서 많이 말하고 있고 하나님은 복을 많이 강조하시며 복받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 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에게 복을 약속합니다. 너희들이 복을 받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크게 번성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이렇게 우리는 서로 복 받으라고 말하고 하나님도 복을 약속하고 계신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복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진정한 복을 우리가 사모해야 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우리가 살아야 그것이 복이 임할 것입니다. 복을 받기를 원하지만 하나님 원하시는 삶과는 동떨어진 삶을 살아간다면 그건 완전히 모순입니다. 복을 받기를 원하면 복을 받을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 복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마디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제 곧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될 텐데 지금은 요단강 동쪽에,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모세는 그 백성들에게 마지막 설교를 하면서 너희가 진짜 복을 받으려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잘 살려면 여호와를 정말로 사랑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유대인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말씀이 이 신명기 4절과 5절입니다. 6장 4절과 5절입니다. 4절 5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아침 저녁으로 암송하고 묵상하고 옷과 이 집 앞에 그것을 기록해놓고 새겨놓고 이것을 늘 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렇게 되어 있지만 히브리어 원어 성경에는 순서가 바뀌어 있습니다. 들으라 이스라엘 이렇게 시작합니다. 들으라. 이 말이 히브리어로 쉐마입니다. 쉐마. 쉐마 이스라엘. 그래서 이 구절을 쉐마 구절이라고 말합니다. 쉐마 구절은 더 넓혀서 4절부터 9절까지를 쉐마 구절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소중하게 생각하며 암송합니다. 암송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계속 묵상하는 거예요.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그대로 살아가려고. 이 쉐마 구절이 무엇을 강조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그분이 유일한 여호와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애굽에는, 이들이 이전에 살았던 애굽에는 신이 정말 많았습니다. 신 종류도 너무 많고 그들은 모든 것들에 의미를 부여하면서 신을 떠받들었습니다. 또 이들이 앞으로 들어갈 가나안 땅에도 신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라고 그들은 고백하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그냥 의무적으로 사랑한다고 고백만 하지 말고 생각 자체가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영혼이 온전히 하나님께 향해 있고 무엇보다도 최선을 다해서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떤 방법들을 사용해야 하는지 이 쉐마 구절인 6절에서 9절은 계속 강조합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첫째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고 말합니다. 잊어버리지 말라는 겁니다. 새기고 살아라 이 말이죠. 두 번째는 자녀들을 신앙으로 교육하라고 말합니다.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또 이 말씀을 강론하라고 말합니다. 부지런히 가르치라는 말은 이 원어상으로 볼 때 이것은 특별한 가르침을 말합니다. 어떤 일이 발생할 때마다 아니면 무엇인가를 강조하기 위한 특별한 가르침, 또 말씀을 강론하라 이 말은 일상적인 가르침입니다. 특별할 때나 평상시에나 말씀을 늘 가르치라는 말씀입니다. 또 집에 앉았을 때와 길을 갈 때, 장소에 상관없이 말씀을 가르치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누워있을 때와 일어날 때, 아침에 깨어나서 밤에 잘 때까지 말씀을 가르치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이 말씀의 지배를 항상 받을 수 있도록 가르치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또 말합니다. 구체적으로 표를 하라고 말합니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유대인들은 이것을 문자 그대로 해석해서 정말로 손목에 그리고 미간에도 이렇게 띠를 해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해서 한 번씩 열어보고 그렇게 정말로 그들은 말씀을 지키기 위한 그런 표면적인 노력들도 최선을 다했던 겁니다. 그리고 집 앞에 그것을 붙여놓고 나갈 때나 들어올 때 그것을 바라보면서 이 말씀을, 여호와를 사랑하라는 이 말씀을 늘 간직하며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최선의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이것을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물론 우리는 그것을 정말 이렇게 형식적으로 하라는 의미보다는 그것을 늘 마음에 새기고 잊어버리지 않고 이 집이 또 예배당이 말씀의 지배를 받도록 하기 위한 노력들을 다하라는 겁니다. 우리는 예배당뿐만 아니라 삶의 곳곳에서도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예배자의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입니다. 그것은 장소와 상관없고 시간과 상관없습니다. 이 예배자의 삶, 여호와를 사랑하는 삶, 들으라 이스라엘, 쉐마 이스라엘이라고 말한 것이 우리에게 각자 각자에게 다가와서 여호와를 정말 사랑해서 올해도 잘 마무리하고 2021년에는 더 많은 복을 누리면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우리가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어디에 있든지 변함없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2020년도를 잘 마무리하고 또 2021년을 맞이할 때는 하나님을 더 사랑해서 하나님 앞에 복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한 주간도 어떻게 지내셨는지, 한 주간을 또 새롭게 살아갈 때에도 더욱더 복받기를 원하고, 2021년은 우리 이제 현수막이 지금 걸려 있는데 안 보이시죠? 여호와를 우리가 더 알기 위해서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는 주제로 우리가 1년을 달려갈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도 우리가 한 본문을 가지고 같이 1년 동안 일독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1월 1일부터 창세기 1장, 2장, 그리고 1월 2일에는 3장에서 5장, 이런 식으로 함께 우리가 통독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2020년 마지막 예배를 드리며 또 2021년을 준비하며 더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결심하고 다짐하는 마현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그 행하는 모든 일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